안세영 선수의 표현 방법이 서툴렀다며 주요 쟁점에 대해 반박하는 입장을 밝힌 대한체육회 이기흥 회장은 선수들을 위한 건 전혀 없고 협회 입장에서만 결론을 내버린 느낌입니다. 이 회장의 이런 행동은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오월에는 이사회를 열어 체육회장 연임을 제한한 규정을 삭제하기로 의결하고 이천이십오 년에 체육회장 삼선에 도전하려는 움직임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에 시민단체는 이기흥의 영구집권 시도를 규탄한다며 반대하기도 했고, 문체부 유인촌 장관은 매년 사천이백억 원씩 정부 돈을 받아 운영하는데 떨어지는 체육계 성적보다 본인 회장직 유지가 그리 중요하냐며 날을 세웠다고 합니다. 작년에는 선수촌 입소 전에 해병대 캠프에 보낸다고 하더니 실제로 파리 올림픽 선수들을 보내기도 했으며 평창 동계올림픽 때는 자원봉사자에게 막말과 갑질을 했다고 합니다. 가장 많이 알려진 건 박태환 선수의 포상금 오천만 원을 선수 의사와 관계없이 귀국 후 행사 불참한 선수에 대한 괘씸죄라는 가로챈 일과 성폭력 피해자인 심석희 선수 앞에서 가해자인 조재범 코치를 언급하며 잠잠해지면 복귀시켜주겠다고 약속했다고 알려져 크게 논란이 되자 만난 적이 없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